예, 오늘은 이렇게 노지에 보온 비닐을 안 하고 겨울을 난 육종 마늘 이렇게 좀 보러 나왔습니다. 그 이웃집에 있는 어, 마늘밭인데요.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겨울에 보온 비닐을 안 했습니다. 보온 비닐 안 하고 대신에 검은 비닐 멀칭을 이렇게 이제 해서 쭉 마늘을 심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마늘이 잘 버텼어요. 예, 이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 겨울 날씨 치고는 그래도 여기가 이제 흙도 좋고 이게 검은 비닐을 해서 어 그래도 이게 한 추운 겨울에 검은 비닐이 이렇게 지열을 또 이렇게 올려주니까 그래도 마늘 싹들이 많이 죽진 않고 이렇게 많이 살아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보온 비닐을 이제 이렇게 덮어서 이제 키웠고, 여기는 이제 노지에 그냥 이대로 두고 이제 이렇게 이제 키우는 건데, 어, 한번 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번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 예, 이쪽에 있는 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뿌리가 들떠가지고 올라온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요런 애들은 이제 심을 때 꾹 눌러주지 않았거나 밑에 이제 돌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어 흙이 이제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제 어 이렇게 들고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게 지금 마늘이 얼었습니다. 이게 어 싹이 살아있는 것처럼 파랗긴 한데 여길 보면은 얼었어요. 딱 보이시죠? 얼어가지고. 예. 그 요런 애들은 아마 죽을 겁니다. 이게, 이게 뿌리가 들떠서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이게 딱 잡고 얘네가 계속 생명력, 생명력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냥 요런 데다가 마늘을 던져 놓고 한겨울을 난 거하고 똑같아 가지고 이제 동해를 입는 건데, 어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잘 그래도 뿌리를 박고 있는 애들은 이렇게 이제 그래도 잘 사는데요. 그게 아니면은 이렇게 들뜨고 일어나거나 이렇게 이제 색깔이 노랗게 이제 변하면서 이제 썩거나, 예, 그렇게 되죠. 이런 것도 보면, 아, 지금 마늘 싹이 살아있긴 한데 이것도 안에가 조금 얼었다 녹은 것처럼 그렇거든요. 이게 좀 익은 것처럼. 저런 거는 지금 뿌리는 잡고 있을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어떻게 살지 안 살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그런 현상들이 있죠. 이렇게 이제 보온을, 비닐 보온을 위에다가 이제 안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겨울에 그냥 노출이 되니까 좀 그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럴 때는 혹시 모르니까 이제 흙을 좀 덮어주거나 여기 꾹 눌러서 안에 이제 뿌리가 다시 박을 수 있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올해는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졌으니까 아무래도 농작물들이 많이 피해를 입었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은 잘 모릅니다. 이게 이제 봄 돼서 이제 클 때 이제 생육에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알 텐데, 예.
그래도 비닐 멀칭을 해서 다행히 그래도 살아있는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뿌리가 들떴죠. 이런 것도 이렇게 뿌리가 들떴어요. 예, 이런 게 이제 더 이제 꾹 눌러서 심어줘야 이제 어, 봄에 건조하더라도 살고, 일단 뿌리가 빨리 잡아서 안에서 흙을 붙잡고 있으면은 그래도 살 확률이 높으니까, 예, 그렇게 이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다음 주에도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진다고 그래요. 체감온도가 내일은 영하 십 도까지 다시 떨어진다고 그러는데, 아직도 이렇게 추위가 이월 말로, 말로 다가가고 있는데 어제가 우수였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날이 추운 거 보면 유난히 올겨울은 많이 추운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저도 아직 비닐을 벗겨주진 않았습니다. 예, 또 계속 동해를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다음 주 주말 정도에 이제 비닐 벗겨주려고 준비하고 있고, 이런 데는 아직 싹이 보이지 않는 것도 있어요. 이런 데는, 예, 이런 데 지금 싹이 올라오고 있고, 그래도 여기 마늘은 아주 그래도 잘 지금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싹들이 올라오고 있죠. 이런 것도 껍질만 벗겨줬지, 여긴 그래도 이렇게 이제 마늘이 하얗게 이제 이렇게 잘 살아야 되거든요. 예, 이런 건 잘 살았고, 요것도 이런 건 썩었네. 이건 썩었고, 이렇게 이제 마늘이, 예, 이런 건 이제 그래도 살 것 같고요. 그 위에 조금 그래도 비닐을 덮어줬으면 좀 더 좋았을 건데, 어, 이제 추비해주고, 예, 지금은 그래도 흙이 건조하지 않아서 어, 기온만, 지열만 올라가도 뿌리가 조금씩 조금씩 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이월 마지막 주 정도부터 추비 주고 잘 관리하면은 잘 클 것 같습니다. 한번 저희 텃밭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온 비닐로 이렇게 어, 겨울 동해를 이렇게 예방한 어, 육종 마늘인데요. 똑같은 육종 마늘이에요. 여기 한번 또 여기도 이제 벗긴 건데, 벗겨본 건데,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쪽은 처음 떠들어 보는데, 이게 지푸라기를 깔고 그리고 이렇게 비닐로 위에 덮어줘서 지금 지난해 거의 십일월 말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온 거거든요. 한번 잠깐 걷어볼게요. 벌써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렇게 보이네. 이게 심을 때는 싹이 안 났었습니다. 싹이 거의 안 나고 이게 안에서 아마 어, 뿌리만 잡고 있었던 상태인데, 보시는 것처럼 잘 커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 안에가 이렇게 축축하고, 그러니까 이 습도도 괜찮고 따뜻하고 하니까 이렇게 이제 싹이 올라온 건데, 이 상태에서 지금 겨울을 난 게 아니고 어, 지금 이 짚을 덮은 상태에서 어, 겨울 동안 이 안에서 자란 겁니다. 계속 이제 지열도 낮에는 그래도 아무리 추워도 햇빛이 비치면 이 지푸라기에서 열도 발생이 되고, 또 이제 그러면서 땅은 따뜻해지고, 그러니까 땅이 아직 얼진 않았다는 거죠. 비닐을 덮어주니까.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그 온도로 이렇게 싹들이 보시는 것처럼 싹들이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예.
조금만 더 떠들어 볼까요? 원래는 저 오늘 이걸 하려고 했어요. 오늘 벗겨주려고 했는데 내일도 체감온도가 영하 십 도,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질 정도로 춥다고 그러고 다음 주도 계속 영 도, 영하 한 칠, 팔 도까지 여기 중부지방 떨어진다고 그래서 다음 주에 해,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래도 싹들이 아주 잘 올라왔어요. 예. 저는 매년 이렇게 이제 짚을, 어, 벼농사 지은 곳에서 이제 짚을 얻어다가 이렇게 이제 깔아주는데, 그래도 예, 안 난 거 하나도 없이 다 올라왔습니다. 여기 아주 다 육종 마늘이고요. 난지형 마늘 아니고 육종 마늘인데 이렇게 아주 큼직하게 아주 잘 올라왔습니다. 예. 지금 걷어주면 조금 다음 주에 춥다 그래서 좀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좀 더 놔두려고 하고요. 요, 이거 심을 때 안에 토양, 토양 살충제를 기본적으로 많이 뿌려줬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갈아 엎어 가지고 해서 고자리파리 예방도 하고, 예, 어, 기본적으로 병충해 예방을 한번 해주고, 또 이제 이거 걷고 나면은 어, 예, 당연히 이제 일 차 추비를 줘야 되죠. 다음 주 주말엔 제가 일 차 추비를 줄 겁니다. 지금은 영하, 영하 오 도, 십 도까지 떨어지면요, 비료 줘도 녹지도 않고 어차피 흡수도 안 돼요. 얘네가 활동을 해야 흡수가 되는데, 그래서 이제 지-, 최소한 이제 지면 온도가 아무리 낮아도 영 도 이상은 되어야 이제 그때 추비를 준다는 거고, 다음 주 정도에 이제 거두면서 추비를 주고 또 토양 살충제 한번 뿌려주고, 예, 그 이후에 이제 조금씩 이제 뿌리 썩은 병 예방약도 주고 이렇게 이제 처방을 해놓으려고 합니다. 자, 요렇게 비닐을 씌워놨죠. 저번에도 이렇게 양파를 보여드렸는데 양파가 요 안에서 지금 그 사이 커가지고 이렇게 막 부하게 되게 비닐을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안에서 계속 크고 있는 거예요. 이 지열이 높으니까 계속 커가고 있고, 이렇게 이제 잎이, 어, 겨울에 그래도 이렇게 좀 커 놓으면 얘를 걷-, 걷고 나서 금방 광합성 작용도 하고 그만큼 영양분 흡수도 빨리 하기 때문에, 어, 알도 굵어지고 또 알이 굵어지기 위해서 줄기도 굵어지고 그런 현상이 이제 생깁니다. 자, 요렇게 이제 육종 마늘 한번 상태를 좀 봤는데요. 역시나 이번 주도 좀 보온 비닐을 걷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일러가지고 한 주 더 미루려고 하고요. 어젯밤에 깨구리가 울긴 하던데 아직까지도, 어, 지금 작물들한테는 아직 좀 추운 겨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아마 마늘 관련해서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찾으시고 할 텐데, 저도 언제 정도부터 이 마늘 추비를 줘야 될지 보온 비닐을 걷어야 될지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예, 날씨가 도와주지가 않네요.
추비를 빨리 주면 줄수록 좋긴 한데, 어, 뭐 그것도 그냥 안 될 때 영하로 떨어졌을 때 추비 주는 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좀 올해는 늦추는 거고, 어, 다음 주 정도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데, 다음 주 주말 이후에 되면 기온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이른 것 같아요. 조금 더 좀 지켜보고, 예, 추비도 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지푸라기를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렸는데, 예, 아무래도 이렇게 안에 이렇게, 어, 보온 비닐을 하고 이렇게 해주는, 해주면 뿌리가 빨리 잡고 그만큼 싹도 크고, 그리고 나서 얘네를 벗겨주고 나면 금세 이제 얘네도 광합성 활동을 하면서 뿌리가 이제 활착이 지금 다 됐으니까 영양분도 빨리 흡수할 수 있고, 그만큼 추비를 주면은, 비료를 주면 영양 흡수도 빨리 하게 될 것이고 성장 속도가 이제 빨라지는 거죠. 예, 그래서 다 이제 이렇게 하는 원인들이 이유가 이제 있는 거고요. 어, 하고 이렇게 보온 비닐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이제 이걸 걷고 나서 봄부터 성장하는 속도나 알이 들어차는 속도, 굵기 이런 거가 이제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 정도에 이제 요거 비닐 청-, 본격적으로 걷고 이제 추비 실제로 이제 할 거거든요. 제가 이제 비료를 줄 건데 그때 이제 비료 주면서 한번 또 설명을 드리고 또 어떻게 비료를 줘야 되는지, 예, 설명드릴게요. 이 정도의 이제 키가 작은 애들은요, 그냥 여기다 그냥 위에서 비료는 그냥 뿌려줘도 돼요. 어떤 분들은 뭐 이런 사이로 막 비료가 들어가면 죽는 거 아니냐, 줄기 사이에 안 들어가게 해야 되지 않냐라고 하면서 이런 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줘야 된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전혀 영향이 없고요. 그렇게 해서 어느 세월에 이걸 다 줍니까? 그냥 뿌려주는 거지. 그러니까 비료 일 차 추비, 삼 차, 이 차 추비, 삼 차 추비까지, 어, 언제부터 시작해서 어느 간격으로 언제까지 맞춰야 되는지, 언제까지 해야 벌마늘이 안 생기는지 이런 것도 또 다음 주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